어, 엄청 친절하고 재밌었어. 유튜버다. 이거야? 어. 아, 맞다. 반대지?
일본의 행정 구분이 아, 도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명칭을 동북 지방에 있는 어, 사무라이 출신 마츠마에 씨가 에도 막부로부터 북해도의 지배권을 받고선 건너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코다테 여러분 아시죠? 하코다테에는 마츠마에라는 성이 있는데요. 거기는 오월 달에 보면은 사월 말에서 오월 초는 벚꽃 방문하시는 비트, 여기 비에이는 비트를 생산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응, 엄청 춥지 않은데? 아, 그리고 계속 버스 타고 다녀서 그냥 이렇게 잘한 듯? 응. 톡도 있었으면 물론 위에 올리면 되겠지만. 이거 난 장갑이랑 맞지 않는 <laughs> 사람인가 보. 나도. 그치? 우리는 약간 아무것도 없이 있어야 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그래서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그냥 뭔 맛인데? 그냥 새우튀김 맛?
새우튀김.
아, 진짜?
뜨거. 싫어입니까?
이거 육백 엔인 거 진짜 병큰데?
육천 원?
이거 개병크다 진짜. 오! 야! 젓가락 잃을 뻔했어.
그만해.
응.
밥 먹어.
비에이 산책 브이로그. 우와, 진짜 눈밭인데 그냥? 이 다, 어, 야, 야, 조심해. <laughs>
언어 손실력 지렸다.
방금 지렸다로 한 번 더 손실됨. <laughs> 아, 저기가 자작나무, 저것도 자, 다 자작나무네. 몇 시까지 했어, 여기?
한 시 이십오 분쯤 됐으니까 한 시 십육 분이었나?
아, 예쁘다. 흰수염 코. 야, 앞에 건물 귀엽다.
진짜 미끄럽나 봐. 딱 이거.
너무 추워, 여기. <laughs> 아, 아니다. 닝구루, 닝구루, 딩구, 딩구?
아, 아, 닝구로 되었어.
어, 딩.
닝구루 딩구 딩구는 뭐야? <laughs> 언어력 너도 상실했지?
어.
<laughs> 이거 먹자. 스스키노.
아. <laughs> 천재야.
하하. 먹는 걸로 천재되기 쉽다.
먹는 걸로 천재 되는 게 제일 쉬워.
그럼.
그냥 허 벌판처럼 나와. 와, 저기, 저게 뭐야? 어. 기사님은 좀 심하시던데?
우와.
기사님은 진짜 아프신 것 같아.
맞아.
너무, 너무 추워가지고. 이런 거 다. 됐어.
엥?
먹자. 아니야, 찍고 있어.
아, 아.
응.
아니 이거 머리끈 좀 몇
응. 음? 사과가 엄청 튼튼하다. 음. 커피 맛도 맛있었겠다. 들어가세요, 하자. 아, 따뜻. 괜찮긴 해. 구경해?
좀 가보자.
그래.
나 패션. 그래서 얼마? 만 원에서 사십이면 육, 육, 육만 원?
우리 한 육천? 응, 육만. 괜찮네.
응, 괜찮네.
<laughs> 괜찮네. 저기 앞에 가보자. 와, 세잔느. 과연 하나 더 먹을까? 너 소금빵 좋아해?
응.
아, 먹지 뭐. 히토츠 오네가이시마스.
뭐라는 거야? 현금 내. 아. <laughs> 아, 나이들. 좋아요.
아, 트러플.
너가 먼저 한입 해줘. 나 트러플 별로 안 좋아하긴 해.
나도.
<laughs>
맛이 나네.
응. 아, 하는가 근데? 쫄쫄. 응. 약간 쫄깃쫄깃한데? 그냥 알던 소금빵은 아니야. 뭐 사지? 뭐 사지? 맛있는 초콜릿 사고 싶은데? 어, 이거야.
이게 뭔 뭐야?
이거 스프레드인데 여기 다
스프레드가 뭐야?
그 식빵에 발라가지고 전자레인지 구우면 매운, 메론빵 되고 카레빵 되고.
아, 이게 존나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지?
나 이거 뭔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게 슈가 그거인 것 같아.
응.
응.
이거 졸라 맛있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응.
응.
하나 해.
혹시 이렇게 떠서 이거 존나 하찮지 않아?
헐, 뭐야? 맛있겠다. 한 잔 할까?
한잔해.
봅시다. 와. 그래, 이게 더 맛있어.
나미비우라 해서 그런 것 같아. 삿포로 나미비우라고 했어야 되는데.
아, 삿포로는 아니야, 잔은 똑같았어.
잔은 뭐, 우리가 카스 시킨다고 카스 맥주 잔에만 주는 게 아니잖아. 한국에서도.
맛있어?
응. 매콤해서 좋은데?
매콤해?
응.
어, 진짜? 우와.
따뜻하네.
응. 응.
응?
맛있는데? 아니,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잘 들어왔다.
된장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사랑할 맛이야. 심지어 양이 진짜 많아.
그니까 양이 진짜 많아. 아파트가 나오는데?
응, 그러네.
나 여기 한 번만.
아, 제발.
이제부터 이건 제 겁니다.
어, 야, 여기서 잘 나온다. はい. 브로콜리가 맛있대. 브로콜리 영어로 뭐이니? 브로콜리 추가할까? 난 안 할래. 아, 진짜. 네. 헐, 맛있게 생겼어, 근데. 엥? 마이크가 차단됐다고?
아, 염색하고 싶다.
갑자기? 탈색이라더니. 이게 진짜 이별 후유증 이런 건가?
아니, 아니야.
<laughs> 어. 아니, 아니? 저거 그거. 피규어.
음.
야, 근데 이거 한국 가져가면 사람들이 칠천 원에 판다?
진짜?
응, 내가 샀었어.
응. 짱구도 있어.
어, 그릇이야? 아, 일회용이야.
아쉽다.
이거 뭐야, 여기가 메인 아니야, 원래? 여기야? 아, 여기 온천이구나. 여기 이거 온천. 아,
근데 공룡도
좋은데? 그니까. 근데 그건 다른 건데? 어, 아니네? 똑같아?
똑같지 않아?
어, 똑같네. 진짜 귀여워. 나 이거, 이거 귀엽다. 아, 나 귀여운 거 있으면 사야지.
귀엽구나.
아, 스티커도 있다. 나 그때 샀던 입체 스티커 로프트에 샀는데. 이런 거.
얼굴에 붙여.
야, 죽겠는데? 와, 진짜 에반데? 너무 무거워. 아, 해저에서 건너서 올라가면 되는데. 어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너가 사진 찍어줘. 아, 어차피 이따 나 잠깐 나올. 헉, 신기해. 연기 난다. 이따 다시 만. Open the door. 어? 아, 찜질방 냄새. 우와. 뭐임? 여기인가? 계단? 어?
All members passport
はい.
Your reservation is one night, two person.
はい.
Uh, breakfast set.
はい.
So dinner is starting time five thirty or seven thirty.
아.
Your choice.
はい.
일곱 시?
알겠어.
다섯 시에 먹어, 일곱 시에 먹어.
일곱 시에 먹자. 어.
Seven.
seven thirty.
응.
Okay. So dinner and breakfast same five floor overall.
아, 아니.
はい.
아, this one.
Ah, private bus.
はい.
Ah, okay. So two type. You can see outside. This is dome.
아, 이게 낫지 않아?
오.
이게 나아.
오.
This one.
Okay. Uh, mo- tomorrow morning.
Tomorrow morning?
Yes.
Tomorrow morning what time?
Tomorrow morning is six starting or seven starting.
일단 지금.
されてますね。
볼걸?
あ、yes.
아, 막 맥주 먹어야 돼.
응.
と。
너무 어둡지 않아?
그럼 키면 되지.
아, 그러네. 안 꽂아도 되나 봐.
우와.
우와, 먹을 거다.
우와.
떡이다.
고기?
떡. 근데 이따 먹을래. 맛있는 거 많이 먹을 것 같아. 나... 냉장고. 어, 물 있어, 여긴. <laughs> 그, 그러면
그러니까 <coughs> 우리가 체크아웃해서 열 시 반에 차 타고 삿포로에 가서
그건 이따 생각해보자.
어쩌시고 저쩌시고.
어.
응. 그녀는 카드를 잃어버렸다.
진짜 카드가 없어. 아니야, 레알 없어. 근데 내가 아까, 아까부터 계속 여기다 놨거든.
여기다 넣었어?
응.
자크 없는 데다?
응.
그렇게 그런 무방한 짓을 왜 하는 거야?
무방비.
무방비한. <laughs>
아니, 거기 아니면 치마주머니에 넣었는데 없어.
얘가 미쳤나봐. 카드를 어떻게 이, 이 개방적인 곳에 넣을 수가 있어?
근데 거기 어차피 지금 이만 원밖에 없긴 해.
어휴.
오. 음.
이 정도?
응, 응. 끈끈해?
응.
음. 와우. 헐, 낭만 있다.
나 다른 거 먹고 싶은데.
그치, 다른 종류 먹고 싶지.
응.
있을 것 같아.
아까 그냥 위에 올릴래?
아니, 아니. 그럼 설거지 하실 때 힘드실 것 같아.
아, 오케이.
언박싱.
와.
왜?
뭐라 적혀있는데 하나도 모르겠고요?
어, 어, 모르겠고요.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얘기 아니야? 와, 붕어빵 같은 거? 만주?
나 처음에 이거 비스듬히 내려가지고 존나 놀라서 어머!
응.
이랬다.
<laughs> 어머. 어? 크냐고? 딱 맞아. 왜? 여기 맞지? 뭐가? 우와, 뭐야? 대박. 맛있어 보이는데? 뭐 먼저 먹지? 이거. 이건?
꽝짜 유부야.
아, 유부야? 귤이 맛있다. 아, 와, 진짜 개맛있겠다. 할. 뒤엔 뭐 있어? 그치?
음, 갬성 카페.
응. 여긴 영상 잠깐 찍어도 되겠지? 그래도 사 층. 여기 오 층이야. 아, 오 층이구나. 사 층은 욕실이구나. 하이. 어. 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はい. 응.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사진을 찍어.
무섭다고? 이게 짧으니까 이게 더
아, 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어. 만춘 줄?
내 고구마 튀김
응, 고구마 튀김 맛나. 음.
当ホテルは年よんかいお食事を変えておりますので、ぜひまたお越しくださいませ。それではどうぞ足元にはお気をつけてお帰りくださいませ。失礼いたします。
어. 어. 아, 귀엽다. 일시정지한 거야? 아, 맥주도 찍었어야 되는데. 맛있겠다. 음, 아, 튀김이 진짜 맛있다.
응. 이걸로 찍어볼까?
헐. 우와. 신기해. 찰리와 초콜릿 공장 같아. 헐. 그니까. 그치. 초콜릿 공장이지. 응.
진짜 공장.
진짜. 크리프라이츠. 우와. 야, 여기 왜 이렇게 귀여운 거 막 공항에 컨텐츠가 왜 이렇게 많아? 야, 그니까.
우와.
아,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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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냥 저요, 저요, 천백 개. 면세는 못 받지만은, 이거 여기서 사도 되는 거겠지? 이렇게? 꺼내서. 응.
ナレーションの言語が한국어。
헐, 귀여워.
さん、に、
에? 찍는다고?
하나, 둘, 셋.
되게 오래 걸린다.
그니까. 오. 음. 뭐지? 가방인가? 와, 근데 다 팔렸는데? 서울도 저쪽에 사길 잘했다. 어, 피크민이다. 왜 이렇게 싸, 쟤넨? 이거. 가자.
가방에서 초록색 빼놔.